들고
그냥 뭐는 없고 이거 하나 먹자 그냥.
나 먼저 가.
이거는 무조건 다 사와. 아니 없어. 뭐가 사올 게 없어 거기.
이거밖에 안 사왔어?
돈도 없고.
망고보다 파인애플이 더 맛있어.
그 두 개는 나중에 트자. 근데
파인애플이 더 맛있어요.
파인애플 사오지 그랬어.
그래? 나 몰랐어. 나 그냥 다 사가길래 그냥 <laughs> 무조건 사갔어 마지막.
오케이. 반갑습니다.
내 곁에 있어줘.
의리. 아, 조용히 해, 방송하잖아, 임마.
<laughs> 방송에 요즘에
아니, 그게 아니고 제가 어제 보자, 수업 뒤풀이 때 9시쯤에 수업을 하고 이제 나왔는데
아 뭐
목도리 주신 거
그 홀 앞에 1층 앞에 목도리를 주웠습니다. 목도리 주웠는데 잠시만 들어줘 이거 좀. 아, 네가 좀 들어줘.
네. 어, 여자 거야, 이건.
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고요.
어제 하고 다니더라.
회색에 이 뭐라 불러 이름? 무슨 목도리야?
몰라요.
회색
이 목도리를 뭐라 불러? 이렇게 찰 수 있는 목도리 원래 찰 수 있죠.
모피 목걸이.
<laughs> 모피 같은 목도리고요.
잉크 목소리.
뭐야?
루나.
루나 코루스? 입니다. 천연 모피고요. 토끼.
토끼래요?
천연 모피. 겉감은 토끼.
잔인하다.
배색감은 여우. 안감은 폴리에스터. 네, 100%고요. 세탁 시 조심해야 됩니다. 가죽 제품이고요. 자, 주셨는데 아마 위치상 저희 동호회 회원의 목도리 같습니다. 자기 목도리다 하시는 분은 개인적으로 개인톡 주십시오.
이건 개톡을 위한 영상이다.
<laughs> 농담이고요.
신데렐라.
이거 뭐 제가 홀에 맡기겠습니다. 맡길 테니까 한번 보시고 주인 있으시면 홀에 분실물 따로 맡긴 데 있나?
그냥 너한테 아니야 그 카운터?
응. 정량이나.
카운터에 맡기겠습니다. 찾아가십시오.
뿅.